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범시민사회단체연합이 유의동 미래통합당 국회의원 후보를 좋은 후보로 선정했습니다. 김현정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는 삼 대 대표 공약 이행을 위해 민주연구원과 손을 잡았습니다. 유의동 미래통합당 평택을 선거구 국회의원 후보가 범시민사회단체연합으로부터 좋은 후보로 선정됐습니다. 범시민사회단체연합은 환경, 복지, 교육정책 등 열두 개 분야 전국 이백오십여 개 시민사회단체가 참여한 연합단체입니다. 범사련은 사 일오 총선을 맞아 열두 명의 심사위원으로 구성된 좋은 후보 선정위원회를 통해 유 후보를 선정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구성원들을 통해 추천받은 후보를 대상으로 다섯 가지 선정 기준에 따라 엄격히 심사하여 일 차로 좋은 후보를 선정하고 이 차로 무기명 투표를 통해 최다 득표 순으로 좋은 후보를 선정해 왔습니다.
유 후보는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남은 기간 좋은 후보에 걸맞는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운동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가 좋은 후보라기보다는 좋은 후보가 되어서 꼭 대한민국과 평택의 미래를 훨씬 더 풍성하게 만들라는 당부의 말씀으로 이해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울러 유의동 후보는 지티엑스 신호선 평택 연장 추진과 국립과학관 유치를 통해 평택 발전에 앞장서겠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또한 유 후보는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시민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으로 선거운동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김현정 더불어민주당 평택을 국회의원 후보와 민주연구원이 정책협약을 체결하고 삼 대 대표 공약 이행을 위해 함께 힘을 모아 나가기로 했습니다.
오늘 민주연구원의 정책협약식을 시작으로 구체적인 계획을 준비하고 수권정당 더불어민주당의 강력한 지원하에 해결책을 마련하여 시민 여러분들께서 체감할 수 있는 평택의 변화 발전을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김 후보와 민주연구원이 공동으로 추진할 삼 대 대표 공약은 평택형 원스톱 헬스 시스템 구축, 평택호 및 하천 수질 개선과 친수 공간 조성, 쌍용자동차 경영 정상화를 위한 규제 혁신입니다.
평택 발전을 위해 내세운 공약들이 매우 강력하게 구현될 수 있도록 저희 그 집권당과 집권당의 싱크탱크인 민주연구원이 함께하겠다는 의미로 오늘 협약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양정철 원장은 김 후보는 더불어민주당이 평택 발전을 위해 삼고초려 끝에 영입한 필승카드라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김영애 경기도의원, 권영화 평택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시의원들과 민주연구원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선 국회의원의 경험을 살려 평택의 교육, 문화, 복지를 책임지겠다는 유의동 후보와 사회연대운동을 통한 상생연대 공존을 강조하며 불공정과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김현정 후보. 과연 어떤 후보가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게 될지 총선 결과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홍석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지갑 출혈, 지폐 골절, 존심 상해, 차가운 플라스틱에 분홍빛 벚꽃의 영롱함이 더해져 항시 육 퍼센트 추가 지급, 특별기간에는 십 퍼센트, 소득공제 무려 삼십 퍼센트 혜택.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본화폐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하고 해당 지자체 행정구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대환화폐입니다. 유사카드에 주의하세요.